Welcome to Easy Writing. Writing. Hello everyone and happy Tuesday and welcome back to Easy Writing. I'm Serena. I must do Eugene. So, 선생님, yesterday mm -hmm. we took a look at part 1 of the summary of the movie The Matrix. 매 yes, 너무 뭐, 재밌었어요. 아 재밌었나요? 네. 뭐, 오랜만에 또 생각도 나면서 그렇죠? 또 mm -hmm. Matrix라고 하는 세상에 갇혀 사는 모든 인류죠, humanity. Yeah. 네,를 구하기 위해서 니오가 나타났다. Mm -hmm. 이런 내용까지 이제 나오게 됐는데요. Yes. 이제 여기에 당연히 아무래도 액션 플릭이다 보니까 악당들이 나와야 됩니다. Mm -hmm. 네. 그래서 거기에 뭐 에이전트 스미스 뭐 하고 그의 이제 군단들이 나와요. Yeah. 그래서 얘를 막게 만들려는. Uh -huh. 왜냐하면 사람들이 점점 깨어나면 안 되잖아요. Yeah. 그래서 근데 좀 스토리가 좀무섭잖아요 yeah. yeah, it is. And actually after the movie, yeah. there have been a lot of movies that talk about this yeah. concept, right? 맞아요. Yeah. 이런 식으로 해서 We might be actually living in this... You know, simulation. Mm -hmm. yeah. 이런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고. And 거죠. you and I might not be real. I know, right? Yeah. Hmm. <laughs> I think you are real. <laughs> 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Here is the Matrix story summary part 2. And here are today's five fabulous sentences. 네, 오늘의 도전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트릭스의 집행자 스미스 요원은 니오와 그의 크루를 전멸시키겠다고 마음먹는다. 그는 니오를 시스템 안에 작은 결함으로 취급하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거하려고 한다. 니오는 스미스 요원을 멋지게 쓰러뜨리며 자신은 허풍쟁이가 아님을 증명한다. 이 영화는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교묘한 속임수인지에 대한 의문을 던진다. 관객들로 하여금 우리 인간이 정말 시뮬레이션에 살고 있는 건 아닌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잔에게... 한다. 가지가 음. 되겠습니다. 뭐 스토리를 너무 디테일하게 쓰면 스포일러잖아요. 네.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이미 좀 스포일을 하신 것 같은데요. 아하. 세 번째 문제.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이제 <laughs> 약간 그러네요. 자 그럼 여기서 핵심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거기 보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니오를 제거한다 하려고 한다라고 네. 하잖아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게 영어로 가능할까요? Of course. <laughs> At all. costs. 아. at all costs. 네. c o s t 가 비용이라는 뜻이잖아요. 비용이죠. 어. 음. 그래서 어떤 비용이 들어가도 상관없어. 음. 상관없어. at all costs. 아, 그렇죠. 그러면 at all, all costs라는 게 비용 음. 최고로 비싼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네. 그런 최고 비싼 비용을 주고더라도 난할 거다. 음. 무조건이야. 맞아요. 이런 느낌이네요. Yeah, and it doesn't always have to be about money, right? 음흠. It can be about things that you're willing to give up. 음흠. 나는 이거 다 포기할 수 있어. I can 아, do it at all costs. 돈만이 아니라 노력이나 음. 뭔가 희생 이런 네. 거다 포함이네요. 네, 좀 오. 무서운 표현이죠. 음, 네. 그러네요. 자, <laughs> 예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경쟁에서 이겨야만 해. 음. 자, 우리는 이 경쟁을 이겨야만 해. We must win this competition. 모든 비용들을 들여서라도. At all costs, mm -hmm. we must win this competition at all costs. 네, 네 무서운 문장이네요. 무서운 문장입니다. 네. 자, 두 번째. 그는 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세봉을 지키려고 했다. 오, 음. 자 그는 세봉을 지키려고 했다. He tried to protect Sebong. 모든 비용들을 들여서라도. At all costs, he tried to protect Sebong at all costs. 네. 500만 달러 낸 거예요. <laughs> 자, 세 번째 예문 만들어 볼게요. 난 무슨 수를 써서라도 널 찾아낼 거야. 음. 영화 같은 데서 보면 네. 뭔가 피내 뺑 같은 게 벌어지고 oh. 그 아버지가 너 이러면서 uh -huh. 찾아낼 거야 범인 이러, yeah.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laughs> 자, 난널 찾아낼 거야. I am going to find you. 모든 비용들을 들여서라도. At all costs, I am going to find you at all costs. 이런 게 이제 무서운 거죠, 그렇죠? 네. Yeah. 네, right, 좋습니다. 어, 우리 at all costs랑 비슷한 표현으로는요, no matter what 아니면 at any price 같은 mm -hmm. 것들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핵심 단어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words. 네, 오늘의 핵심 단어 여섯 개 가볍게 짚어 보겠습니다. 자, smith o o n 을 법의 집행자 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가 나왔어요. 음. 집행하는 사람을 뭐라고 할까요? We say enforcer. 아. 음. enforce시킨다는 Somewhat... 게 뭐죠? Well, it's somebody who 음. forces something mm -hmm. into place, right? 아, enforcer. So, something takes place, right? 음. 그래서 뭔가 벌어지게끔. 실제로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법안이 있으면 네. 그냥 만드는 거 말고 실제로 효과가 생기게 만드는 거네요. 맞아요. 강하게 그거를 음. 하는 거죠. enforce 시키는 네. 사람. 오케이. 음. 자, 다음은요. 전멸시키다. wipe out. 네. 음. 이거는 뭐한두 명을 처리한다 뭐 이런 내용이 아니네요. Yeah. 정말 정말 말 그대로 와이프하는 거가 닦, 닦아내는 거니까 mm -hmm. 쓸어내버린다 뭐 이런 느낌이네요. y e a we often use this expression uh, when we're talking about like natural disasters mm -hmm. and some of the damages that they 아. caused, like they wiped out. Uh, a part of the town, 아, or they wiped out the building, the entire city. Yeah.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음. okay, 좋습니다. 자 다음은요. 뭔가 작은 결함이나 문제를 뭐라고 할까요? 네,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glitch. 아 맞아요. 네. 이거는 음. 좀 그냥 문제보다는 좀 작은 문제, 네. 그렇죠? 얘기를 그, 하는 게 특히 무슨 뭐 컴퓨터 시스템 같은데 많이 나오는 단어죠. 맞아요. glitch라고 하는 게 그래서 뭐 g l i t c h i n 네. the computer, g l i t c h i n the system, g l i t c h i n the program 이런 음. 식으로 많이 쓰겠죠. 네. 자, 다음은요. 제거하다, 없애다. eliminate. 음. eliminate. Spelling 주의하세요. E L I M I N A T E. 바라면 eliminate. 음, 이게 remove랑 get rid of 같은 표현이랑 비슷한 표현이 있죠. 음흠. 네. 자 다음은요. 허풍쟁이 혹은 말만 하고 정말 행동하지 않는 사람. 그냥 말만 아뭐 나는 뭐 있잖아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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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거야. 근데 막상 하지는 않아요. 아, 네. 네, 뭐라고 맞아요. 할까요? 이거는 talk. 라고 합니다. 마리요 네, 말이요? 네. 음. 이거를 이제 명사로 쓸수 있어요. 네, like uh, I'm, not 아. 아. I'm not just talk. 나는 액션으로 하는 사람이다. I'm not just talk. 나는 토크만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솔직히 음. 말하면 이렇게 거의 fix, fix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He's not just talk. Yeah. 이렇게 부정문에서. 네, right. 맞아요. 오케이. Okay. 자 마지막으로요. 교묘한 속임, 속임수 음. 뭐라고 오. 할까요? Smoke. And mirrors. 음음. 오, 선생님, 너무 재밌는 표현이네요 오랜만에 보네요. Yes. Smoke and mirrors. 네. 네. Smoke은 뭐예요? 연기 같은 거죠. Mirrors는? 거울이죠. 네. 음. 만약에 연기가 많고 거울들이 많아요. 뭐가 오. 뭔지 모르잖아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진짜인지, 저게 진짜인지. 맞아요, 맞아요. 음. 네. 그래서 속임이라는 뜻이 되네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핵심 단어 6개 짚어봤으니까 주요 표현으로 넘어갈게요. Here we go. Here are today's key expressions. 네, 오늘의 주요 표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를 쓰러뜨리다, 명사를 쓰러뜨리다. Take down 명사. 음. Take down something. 뭔가. 가지고 끌어내리는 느낌이네요. 네. 테이크 잡아서 다운. 맞아요. 네. Uh -huh. 그래서 상대방을 제압한다는 뜻으로 이제 쓸 수가 있습니다. Yeah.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렇게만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게시글 같은 거우리 올릴 때는 uh -huh. 포스트 한다고 하고 내린다라고 할때 테이크 다운. 이렇게 하 n the 다운 더 파워라고 하잖아요. 네. 물론 이제 게시글을 내린다는 뜻도 되는데 uh -huh. 뭐 이런 뜻도 가능합니다. 그렇죠? Yeah, t right. 네. 자, 아마 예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 파이터는 힘든 상대를 쓰러뜨렸다. 자, 그 파이터는 쓰러뜨렸다. The fighter took down 그 힘든 상대를 A tough opponent. Uh -huh. The fighter took down a tough opponent. 네, 두 번째는요. 난널 쓰러뜨릴 거야. I am going to take you down. Ooh. I am going to take you down. Take down you는 안 되나요? 네, take 음. you down라고 해야 돼요. 네, 대명사는 무조건 가운데 써주세요. 맞아요. One other thing. 이거는 physically 뭐를 uh -huh. 쓰러... 들려도 되지만 네. you can take someone down in the 음. figurative sense. 아. 예를 들어서 뭐 시합 같은 거 하는데 음. I'm gonna take you down, 선생님. 음, <laughs> 내가 이길 거다. Yeah. I'm Beat you 이런 yeah. 느낌이 되겠네요. 맞아요. 어, 오케이 오케이. 네. 자, 두 번째 주요 표현은 좀 가벼운 표현을 가져와 봤는데요. 네. 우리가 멋지게라고 할때 uh -huh. 어, 그 사람 멋지게 그거를 해냈어. 그 사람 뭐 멋지게 어떤 컴피티션에서 이겼어. Uh -huh. 멋지게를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선생님, 오늘은 약간 좀 캐주얼한 표현이네요. 네. like a boss. like a boss. 네. s 스는상사죠 어, 그렇죠? 네. 멋진 근데, 사람인 어, 거죠? 멋진 음. 사람이에요. 그래서 like a boss. 아, 음. 약간 터프하고 음. 흔히 말해서 짱이다. 네. 네, 이런 의미네요 자신감 내용이에요. 있게 뭐뭐 뭐 두려워하지 않으면서 그냥 아하. 싹 뭐를 잘했다. 아, 아 like 그 a boss. 그 것처럼 뭔가 행동을 했다. 네. 그래서 so, 어떻게 쓰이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오케이. 마유는. 음... <laughs> 그 피자 한 판을 아주 멋지게 다 먹어버렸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마유는 그 전체 피자를 끝냈어. 마유 finished the entire pizza pie. 보스처럼. Like a boss. 마유 finished the entire pizza pie like a boss. Mm -hmm. so 이거는 상상이 되죠. 막 힘들게, 괴롭게 먹는 게 아니고 그냥 oh. 너무 쉽게 쉽게. 거의 마시듯이. 아우. <laughs> 음. 쑥하고. Like a boss. Like a boss. 네. 자두 번째 볼게요. 세리나는. 그녀의 연설을 아주 멋지게 마쳤어. Mm -hmm. 자, 세리나는 그녀의 연설을 마쳤어. Serena finished her speech. Like Boss처럼. Mm -hmm. Serena finished her speech. Like a 네. a <laughs> Thank you. Thank you. 스 같잖아요. 네. So, 라고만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캐주얼하면서 재밌는 네. 표현이죠. 네. 자, 세 번째 주요 표현은요. 누군가를 어떤 상태로 남겨두다. 목적어를 형용사하게 남겨두다. Leave 목적어. 형용사. 오케이? Okay. leave something in some way. 네. leave는요. 여러분 그대로 남겨 두는 거예요. 원래 음흠. 상태대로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렇 그런 면에서 keep이랑은 좀 달라요. 음흠. keep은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Yeah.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내버려 두다라는 느낌? 오케이. Okay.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Okay. 그 소식은 모두를 충격받은 상태로 내버려뒀다. 이렇게 해볼게요. 그 소식은 모두를 남겨뒀다. The news left everyone 충격받은 상태로 shocked. The news left everyone shocked. 네, 자두 번째는요. 그녀의 마지막 코멘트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뭔가 궁금해하는 상태로 남겨뒀다. 뭔가 마지막 코멘트 해놓고 사라진 거예요. <웃음> <웃음> 약간 여러분들 다음 회에는 아니에요, 됐어요. <laughs> 그렇게 남겨두고 떠났어요. 네. 자, 그녀의 마지막 코멘트는 시청자들을 남겨뒀다. Her last comment left viewers. 음흠, 뭔가 궁금해하는 상태로. Wondering. Her last comment left viewers wondering. 네. h hmm, what is she thinking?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런 상태로 뭔가 조치를 취하지 않고 정말 내버려뒀다는 느낌. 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어순 영작으로 넘어갈게요. Let's go. All right everyone. Grab your pens, pencils and erasers. Let's start writing. 네, 오늘의 어순 즐겨 보겠습니다. 의 집행자 스미스 원은 니오와 그의 루를 전멸시키겠다고 마음먹는다. 자, 스미스 요원, 의 집행자. Agent Smith, the Matrix's enforcer. 마음먹은 상태다. Is determined. 자, 뭐 하기로 n 오와 그의 크루를 전멸시킬. To wipe out Neo and his crew. 음흠. Agent Smith, the Matrix's enforcer is determined to wipe out Neo and his crew. 어 네. 선생님, 음. 어제랑 첫 번째 문장 네네. 그 형태가 비슷하네요. 어, 뭔가 꾸며 주는 게 중간에 튀어나오네요. 네, Agent Smith 그다음에 콤마, 콤마 사이에 이 사람이 누구인지 맞아요. 추가 설명이 들어 있네요. 네. 사실 그거 콤마 없이도 who is 이런 걸 넣어도 되죠. 네. is다 이런 식으로 mm -hmm. 자두 번째 문장 볼게요. 그는 니오를 시스템 안에 작은 결함으로 취급하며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제거하려 한다. 자, 그는 니오를 본다. He sees n e 그 시스템 안에 작은 결함으로서. as a glitch in the system that must be eliminated at all costs. 모든 비용들을 들여서라도. He sees Neo as a glitch in the system that must be eliminated at all costs. 네. 자, 세 번째 문장 볼게요. 니오는 스미스 요원을 멋지게 쓸어뜨리며 자신은 허풍쟁이가 아님을 증명한다. 자, 니오는 증명한다. Neo proves 그가 단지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걸. He s not just talk. 자, 근데 어떻게 증명하죠? 스미스 요원을 쓰러뜨림으로써. By taking down Agent Smith. 보스처럼. Like a boss. Neo proves he's not just talk by taking down Agent Smith like a boss. 어, 네. oh, 제가 스포일러를 안 넣어 가지고. <laughs> oh, please. <laughs> 아니요, 근데 안 이렇게 안될 수도 있어요. 예, 네, 재상상일 수도 있죠. <laughs> 네, 그럼요. 네. 네, 여기 talk 나왔네요. 그렇죠? 네, 그러네요. He's not just talk. Mm -hmm. He's not someone who just talks and doesn't do do something right. about it. Right? 그것을 talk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Mm -hmm. right. 네 번째 한번 문장 볼게요. 이 영화는 무엇이 진짜이고 무엇이 교묘한 속임수인지에 대한 의문을 던진다. 자, 그 영화는 의문을 던진다. The film questions 무엇이 진짜인지. what's real 그리고 무엇이 단지 연기와 거울들인지 and what's just smoke and mirrors mm -hmm. the film questions what's real and what's just smoke and mirrors 네. 어, 그러니까 smoke and mirrors가 그런 뭐라 그럴까 굉장히 야비한 tricks 같은 거라고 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네, 음. 이 표현을 그냥 굳어진 표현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냥 mirrors 쓰면 안 되고 그냥 smoke만 쓰면 안, <laughs> 안, 안 돼요. 돼요 함께 써야 되고 이 순서대로 쓰셔야 오케이. Okay. 네. 자, 마지막 문장입니다. 관객들로 하여금 우리 인간이 정말 시뮬레이션에 살고 있는 건 아닌지 궁금증을 자아내게 한다. 자, 그건 시청자들을 궁금해하는 상태로 남겨둔다. It leaves viewers wondering 인간들이 진정 살고 있는지 If human beings are indeed living 시뮬레이션에서 In a simulation, it leaves viewers wondering if human beings are indeed living in a simulation. Mm -hmm. 네, 여기서는 simulation 안에라고 하면 in a simulation, 그리고 네. 시스템 안에도 in the system. 맞아요. 이거는 정말 안쪽이라는 걸 강조하려면 within도 가능은 하죠, 그렇죠? 아, 네, right. 그러네요. 네. 미어 같은 경우는 진짜 within으로 들어가잖아요. 아, 완전히 들어가 버립니다. <laughs> yeah, 네. okay, very good. Let's take a listen. Agent Smith, the Matrix's enforcer, is determined to wipe out Neo and his crew. He sees Neo as a glitch in the system that must be eliminated at all costs. Neo proves he's not just talk by taking down Agent Smith like a boss. The film questions what's real and what's just smoke and mirrors. it leaves viewers wondering if human beings are indeed living in a simulation. and here's today's review. 전멸시키다. wipe out. 작은 결함이나 문제. glitch. 허풍쟁이 말만 하고 행동하지 않는 사람. talk. 핵심 표현으로 가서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at all costs. 주요 표현으로 가서요 명사를 쓰러뜨리다. take down 명사 that's all Monday's to Saturday's 6 a.m. this is easy writing 자, 오늘의 easy writing 퀴즈 들어갑니다. 좋아요. 그 댄서는 그 경연 대회에서 멋지게 우승했어. 멋지게 우승했어. 네, 오늘 외우신 주요 표현 멋지게, like a boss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정답 아시는 분들은요, 이즈 s 이 writing 게시판에 오셔서 많이 남겨주시고요. 다시 듣기는 EBS 오디오 학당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응용 문장 좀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죠? 음. 손영작이 처음에 느리다가 빨라지게 되고요. 그게 빨라지게 되면 더듬더듬 입병작이 되고요. 네. 그리고 그게 완성이 되었을 때 굉장히 fluent한 speaking이 된다. 네. 기억해 주세요. 네, 맞아요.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Yes. We'll see you guys tomorrow. Bye bye. Bye.